이제 이 문제 풀자. 문제 5번. 오른쪽 그림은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2분의 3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시킨 이차함수의 그래프이다. 1번과 2번의 이차함수의 식을 각각 구하시오. 1번부터 봅시다. 1번. 일단 y는 마이너스 2분의 3 x제곱의 그래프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원점이 꼭지점이고 y축이 축이야. 그런데 이 그래프를 꼭지점 기준으로 봅시다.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 왼쪽으로 이동시켰지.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했어. 1번 그래프는 이 y는 마이너스 2분의 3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했습니다. 그 소리는 예를 들면 이 점도 세 칸 내린 거고 이 점도 세 칸 왼쪽으로 밀면 여기야. 이 점도 세 칸 민 거야. 그러니까 전부 다 이 그래프 위에 있는 모든 점을 x축으로 마이너스 3칸 이동시켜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렇다면 이 그래프는 꼭지점이 여기야. 마이너스 3,0. 그리고 축은 이렇게 될 거고 굳이 축의 방정식을 얘기한다면 마이너스 3,0을 지나면서 y축과 평행한 직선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축의 방정식. 그리고 꼭지점은 마이너스 3,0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1번의 이차함수 식이 필요해. 그러면 이렇게 써. Y는 이차항의 계수는 그대로 마이너스 2분의 3 쓰고 가로 열고 x축으로 마이너스 3 이동했습니다. 그럼 부호가 바뀌어서 플러스 3 가로 닫고 제곱 이렇게 쓰면 돼. 따라서 이 그래프를 1번 그래프로 만들어내면 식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3에 괄호 열고 x 플러스 3 괄호 닫고 제곱이라고 쓰면 됩니다. 이제 2번 그래프 식 보자. 2번은 0,0이었던 게 4,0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4만큼 이동시킨 식이야. 따라서 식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3 가로 열고 x 플러스 4니까 대입할 때 마이너스 4라고 대입하면 됩니다. 가로 닫고 제곱. 따라서 2번 이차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3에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4 가로 닫고 제곱이라고 쓰면 됩니다.